내 사랑아, 내 사랑아.
둘, 셋, 넷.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황홀한 꽃다발에 너는 나를 태우고
하나, 둘, 셋, 넷.
어디까지 갈 거니? 말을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하나, 둘, 셋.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설마 설마 가다 말아 되돌아보지 마라. 사랑하면서 가자, 쉬지를 말고.
하나, 둘, 셋, 넷.
사랑 사랑 행복지수 지금이 최고란다. 사랑 내 사랑아, 사랑 내 사랑아.
그런 거 보면 전 한 번 또 듣지만 차태일 선생님이 나온 그런 작품이기도 하고요. 은근히 노래가 매력 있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어렵겠지만 여러분들 아주 그냥 이렇게 리듬도 빠르지만 음역대도 높고 낮고 그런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여러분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자, 들은 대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 저번보다 훨씬 나아요. 그래도 여러분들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잊어버리진 않은 것 같아요. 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물어보자도 좋지만 앞에 사랑하를 잘해야겠죠? 자, 근데 이 앞에요. 사랑아! 자, 시작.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자, 이 노래는 국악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우리 유지나 씨 목소리이기 때문에 물어보자. 단음을 내는 것보다 물어보자 하고 울어주시면 돼요. 시작. 물어보자. 좋습니다. 자, 그 부분 기억해 주세요. 자, 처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셋, 헤이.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황홀한 꽃다발에 너는 나를 태우고.
여기서 여러분에게 조심하라는 곳이 어디였을까요? 꽃가마. 음정을 헷갈리지만 황홀한 꽃, 꽃 내려가면 아니 되고 황홀한 꽃, 꽃자를 올리는 느낌. 황홀한 꽃가마에 시작. 꽃가마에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곳을 불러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자, 가봅니다. 하나, 둘, 셋, 넷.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여기까지 출발. 둘, 셋, 헤이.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습하겠습니다. 하나씩 지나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갈 거니?
자, 어디까지 갈 거니 묻는 거니까 손을 그 사람에게 가리켜 어디까지 갈 거니? 시작. 어디까지 갈 거니? 1조 저를 보고서 시작. 어디까지 갈 거니? 안 갑니다. 오, 잘했어요. 이거 잘했다는 뜻이. 2조 시작. 어디까지 갈 거니? 이럴 때 책을 보는 게 아니라 저를 보고 해야 돼요. 굳이 안 봐도 돼. 1조 하는 거 보세요. 1조 시작. 어디까지 갈 거니? 저렇게 해야 됩니다. 2조 시작. 어디까지 갈 거니? 아니 갑니다. 3조 시작. 어디까지 갈 거니? 그래서 여러분 말을 좀 해다오.
말을 좀 해다오.
말을 좀, 말을 좀 시작. 말을 좀. 자, 좀에다가 포인트. 말을 좀 해다오. 시작. 말을 좀 해다오. 어디까지 갈 거니 갑니다. 준비. 어디까지 갈 거니? 셋, 넷. 말을 좀 해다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아, 이게 매력있어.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왜 괜찮을까요? 같이 가니까. 내 사랑하고. 그러니까 어떤 길을, 고난 길을 가도 꽃길이 아니더라도 나는 괜찮아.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그렇게 여러분 가는 길이 멀에다가 포인트 시작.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자, 하나, 둘, 셋, 넷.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준비. 네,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보자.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어디까지 갈 거니? 헤이, 말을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해볼까요? 자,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자, 앞에 갑니다. 셋, 넷. 예, 여기는 너 가는 대로라고 했죠. 실제로는 떠나는 대로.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떠나는 대로. 할 수 있겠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미쳐서 하는 겁니다. 좋아서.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2조 시작. 와우, 저 뒤에 네 분 아주 잘했습니다. 그게 해야 돼요. 자, 3조. 자, 시작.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네, 좋습니다. 급하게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자, 그래 여러분들. 자, 준비. 하나, 둘, 셋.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자, 저는 여기 부분이 재밌었어요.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오지 마라.
이게 굉장히 질렀지만 또 이 부분으로 뚝 떨어져. 설마 설마 가다가 시작. 설마 설마. 아니, 여러분, 설마 설마가 아니라 설마 설마 시작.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오지 마라. 자, 좀 달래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오지 마라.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보세요.
사랑아 어서 가자.
사랑아 어서 가자. 시작. 잘 보세요, 어머니들. 사랑아 어서 가자. 이거랑 사랑아 어서 가자 느낌이 틀려요. 자, 지명학 총무님 시작. 웬일이세요? 한 방이 나오고. <laughs> 그렇게. 자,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사랑 하나, 둘, 셋, 넷. 사랑 어서 가자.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쉬지를 말고
쉬지를 말고니까 쉬면 안 되니까 소리 어떻게 한다? 계속 간다. 예, 그 단어를 잘 쉬지를 말고, 쉬지 말고 쭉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쉬지를 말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준비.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둘, 셋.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보지 마라. 여러분, 사랑아 어서 가자. 쉬지를 말고. 여기까지 처음부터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살짝 놓으세요. 교재 만지지 마시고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준비. 둘, 에이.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들어보자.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어디까지 갈 거니? 여러분, 말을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언제라도 어디라도 떠나는 대로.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보지 마라. 여러분, 사랑아 어서 가자. 쉬지를 말고. 와우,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노래 들어보세요.
사랑 사랑 행복지수.
자, 이 부분이 완전히 국악적인 요소를 내포하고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사랑 사랑 행복지수, 사랑 사랑 행복지수. 시작. 자, 이게 행복한 행복지수. 얼쑤 이런 리듬으로 사랑 사랑 행복지수. 이런 느낌. 사랑 사랑 행복지수. 박수 한번 쳐야 되는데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넷. 사랑 사랑 행복지수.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지금이 최고란다.
지금이 최고란다. 시작. 자, 사랑 사랑. 하나, 둘, 셋, 넷. 사랑 사랑 행복지수. 헤이. 지금이 최고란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매력적인 걸 발산합니다. 들어보세요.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이렇게 해도 되는데 유지나 씨는 거기를 약간 독특할 거고, 사랑아 내 사랑아 오, 아에서 뭔가 긁어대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사랑아. 이게 쉽지 않은데 저는 제 느낌엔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사랑아 내 사랑아. 매력 없죠? 사랑아 내 사랑아. 1조 시작. 아, 빠졌죠? 아에서 사랑아 이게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없었어요. 자, 2조 시작. 와, 3조 시작. 제가 볼 때 아는 2조가 더 잘. 2조 들어보세요. 2조. 자, 2조 한 번 더 보이세요. 시작. 이제 갈수록 좀 무섭게 나오는 게 좀 보이지? 자, 그러면 정영숙 쌤 해봅니다. 시작.
사랑아 내 사랑아.
조금 더 빨리. 사랑아 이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누구를 시켜야 돼요? 그래, 신정미 쌤 해보세요. 시작.
사랑아 내 사랑아.
Good! 그렇게 거기를 그렇게 찍어요. 자, 우리 쌤들은 이렇게 기억해 두셨다가 강의할 때 이렇게 해줍니다. 자, 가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사랑아, 내 사랑아. 자, 그 다음에 가봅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한번 질렀으니까 사랑아, 내 사랑아. 여러분, 어루만져야 돼. 시작. 사랑아, 내 사랑아. 여러분, 자, 갑니다. 시작. 사랑아, 내 사랑아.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이제 한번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교재 놓으시고, 자, 위로 들어보세요. 자, 아우! 아우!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박수! 헤이! 자, 유지나 씨의 노래 내 사랑아. 아싸! 아싸! 준비! 하나, 둘, 셋, 헤이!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풀어보자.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어디까지 갈 거니? 여러분 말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하나 둘 셋. 언제라도 어디라도 너 가는 대로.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보지 마라. 사랑아 어서 가자. 쉬지를 말고. 사랑 사랑 행복지수 지금이 최고란다. 여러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박수. 헤이. 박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화보나 꽃다발 너는 나를 태우고 어디까지 갈 거니? 말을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언제라도 어딜 가도 너 가는 대로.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보지 마라. 사랑아 어서 가자. 쉬지를 말고. 사랑 사랑 행복지수 지금이 최고란다. 여러분 사랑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